작년에 우리가 조금 아픔이 있었죠. 볼트엑스 그 플래시 론에 취약점을 해가지고 해킹 사태가 벌어났지 않습니까? 물론 잘 해결은 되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오점이 될 수가 있고 굉장히 부정적으로도 될 수 있었던 부분을 어, 역전의 기회라고 해야 될까요? 위기를 기회를 삼아 가지고 Recover Plus라는 하나의 working group을 탄생을 시키게 되고, 이오스 체인 상에서 public 블록체인 생태계지만 혹여나 프로젝트가 문제가 원래 smart contract은 백 퍼센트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코드 감사를 하고 어, 유지 보수를 한다 하더라도 그 취약점은 만에 하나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하나의 보험 상품인 거죠. 하나의 보험 상품으로 이오스 체인에서 어, Recover Plus에 로그인을 하고 난 다음에 프로젝트가 신청을 하든 사용자가 신청을 하든 그 transaction을 날려버리면 어, 이오스아이오 워프라는 이제 permission을 이제 권한을 가지고 프로젝트를 잠시 어떻게 보면 일시 중단, 그리고 어, 저 뭐죠? 그 키 값을 정상적으로 되돌려주는 그러한 프로세스 과정을 Recover Plus에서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근데 Yield Plus의 그러한 금융 상품들, DeFi 상품들이 뭐 DeFi도 올라올 수도 있고 엔에프티도 올라올 수도 있고 또 게임에 관련되어 있는 GameFi라고 아마 올 하반기부터 조금 이슈가 되어서 등장을 할 거거든요. 그러한 프로젝트들이 등장할 것인데 얘네들이 이오스 체인에서 제공하는 Yield라는 어, 금융 상품을 소개를 하고 들어가려면, 입점을 하려면 입점 조건이 붙습니다. 입점 조건 중에 어, Recover Plus라는 거기에 등록을 사전에 먼저 해야 됩니다. 예, 등록을 하지 않게 되면은 입점을 못 하게 됩니다. 그렇게 보면 하나의 안전장치가 걸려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